그렇게 시장을 골목골목 정신없이 걷다 보니 반가운 추억의 이발관도 발견할 수 있었는데요. 평소 단골집만 가다 보니 갈등이 좀 됐습니다.
이 중국 시골 골짜기에서 머리를 살짝 다듬는다. 다소 긴장되네요. 아, 이거.
都在这个理过，到处都理过，
这家还是满意哈。
还是可以的。
오, 거의 가위 소리가 막 착착착착 들리는 게 아주 리드미컬하게, 어우, 잘하시네요. 아우, 경력 꽤 오래되신 것 같은데요. 오, 你这样做的那个多长时间呢？
35年，没来过的都会，下次都会再来。
칼날이 휙휙 날아다니네. 아, 수염을 아주 깔끔하게 잔털까지 다 이렇게 밀어주시네.
능숙한 고수의 손놀림이 정말 믿음직했습니다.
아, 그렇죠?
면도까지 끝나니 따뜻한 물이 준비됩니다.
오, 야, 이 물 나오는 게 참 재밌는 게, 수동으로 이렇게 <laughs> 해서, 이게 천으로 이렇게 골고루 나오도록 이렇게 했고, 이렇게 뜨거운 물과 붓고, 이게 여기, 찬물이 나오고, 재밌게 이렇게 구성을 해놨습니다. 아이고, 자,
양동이 물탱크에서 나오는 따뜻한 물을 알뜰하게 써서 머리까지 감겨줬는데요.
아이고, 예. 아이고, 세수까지 시켜주시네. 아유, 예, 시다, 시다. <laughs>
그리고도 아직 끝이 아닙니다. 완벽한 마무리까지.
아, 谢谢. 안경을 한번 써봐야지. 아야, 多少钱？
10块钱。
10块钱。这么便宜啊！ 야, 야, 10원밖에 안 해. 야, 진짜 싸다. 중국 여행이니까 중국 이발소에서 이렇게 중국 사람처럼 해도 될 것 같아요. 참 싸고 기분 좋은 이런 이발이네요. 太感谢. 아.
600여 년 전 소금상인이 드나들던 빙안 구전의 밤거리도 지금과 같았을까요?
인적 뜸해진 골목길을 걷다 늦도록 불이 켜진 가게를 발견했습니다.
우와,
可以吃饭，豆花，山泉水豆花挺好吃的。
这什么呀？山水豆腐，山泉水啊，豆腐。
哎，山泉水，哎，啊，我是老店了，我做了40年了，我们家是3代祖传了，
啊，你们自己做的，嗯，怎么吃呀？
自己做的，啊，这个就是舀在碗里，用一个碟子这样着吃的，啊，就是我们最古镇的特色，就是很好吃，不贵。
嗯，完，啊，啊，是吗？ <laughs> 哎，不贵，来一碗吧。
来一碗吧，啊，给你来一碗。
好，嗯，嗯哼。
3대를 이어왔다니 기대가 됩니다.
你得不给我，你来倒。
병안고진에 들어와서 거리를 걷다가 이곳에 가장 유명한 요리가 두부 요리인데 두부 요리가 너무 맛있어서 꽃에 비유하네요. 그래서 한 그릇 먹고 가려고 이렇게 앉았습니다.
高丽，高丽，
我从韩国来的。
韩国人我知道，看看是不是高？是韩国。看看高丽。
好吃吗？非常好。
这个菜还是很有地方特色。还有一个呢，那个含那个油脂少。祝你晚安啊！
再见。
이곳 사람들은 간단하게 끼니를 대신하기도 한다는 수이더프.
来照相。
아이고, 谢谢.
밤 공기가 서늘해져 마침 뜨끈한 음식이 그리웠던 차에 만났는데요.
豆腐 豆花.
먹는 방식도 모습도 우리 순두부와 비슷합니다.
맑은 물 적수하에서 나온 물로 두부를 빚어서 부드러운가 봅니다. 이야, 맛있겠다. 이야, 우리나라 순두부 맛이랑 거의 비슷한데 더 고소하고 부드럽네요. 중국 두부들은 대부분 이렇게 보면 좀 이렇게 맛이 탄내가 나는데 이건 탄내도 없고 부드럽고 그러네요. 아, 진짜 부드럽다.
따뜻하고 정겨웠던 오늘의 시간이 강줄기에 실려 조용히 흘러갑니다.
물길 닿는 곳마다 수려한 자연경관과 정겨운 삶의 이야기들이 함께 흐르는 츠수이허. 섬처럼 휘돌아가며 강은 오늘도 마을을 힘껏 껴안습니다.
적수하가 흘러 흘러 병암고진을 흘러가고 있네요. 이 적수하는 우기가 되면 산에서 내려온 물 때문에 검붉은 빛깔을 띠지만 음력 9월 9일 중양절을 지나면서부터는 점점 맑아진다고 하네요. 이 맑은 적수하 물로 중국 최고의 술, 국주라 일컫는 마오타이를 만드는 겁니다.
맑았다 흐려지는 츠수이허의 주기에 따라 술을 빚고 삶을 이어가는 사람들. 츠수이허는 술을 빚기에 좋은 강물이라 해서 메이주허라고도 부릅니다.